네, 안녕하세요. 이부일의 R릴레오 106회가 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좀 장소가 바뀌었습니다. 제가 강의하러 왔는데요. 네, 여기는 숙소입니다. 네, 숙소고요. 네, 좀 조명이 어두운데, 네, 내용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그 엑셀 부분을 이제 R에서 어떻게 읽어오는지 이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엑셀 읽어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여기 보면 기본적으로 엑셀과 관련된 거는 읽어오는 것도 그렇고 저장하는 것도 그렇고 기본 기능에서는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패키지라는 개념을 배우는데요. 물론 전에도 이제 패키지를 얘기했지만 오늘은 좀 더 기본적인 패키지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엑셀을 읽어오기 위해서는 이 패키지 부분을 설치하는 게 있어야 되고요. 이 패키지를 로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키지 설치는 이 컴퓨터가 아닌 외부 서버에 있는 패키지를 해당 이 컴퓨터에 설치하는 기능이 되겠고요. 동일한 컴퓨터에서는 특별하지 않은 이상 한 번만 설치하면 됩니다. 특별하다는 거는 이 패키지가 업데이트가 됐거나 혹시 실수로 이 하드에 있는 거를 또 이렇게 하드 포맷해서 없어졌거나 뭐 이런 경우, 아니면 이 R이 버전업이 되거든요. 그럼 R 스튜디오는 최신 버전으로 하는데 그런 경우는 다시 또 패키지를 설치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동일한 컴퓨터에 대해서는 한 번만 설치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패키지 외부에 있는 서버랑 연결되어야 되기 때문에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 패키지 로딩한다는 건 이 설치된 패키지, 지금 하드에 설치가 되는데요. 이 하드에 설치된 패키지를 메모리 램에 올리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 R 스튜디오가 실행되는 동안은 딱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스크립트가 바뀌더라도 여전히 메모리에 있기 때문에 메모리에 있는 패키지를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단 만약 이 R 스튜디오가 종료가 되면 메모리에 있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다시 R 스튜디오를 했는데 이 뭐 관련된 패키지를 사용할 일이 있다. 그러면 그때는 설치는 안 하고 로딩 이 부분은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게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라는 게 뭐냐라고 본다면 이 패키지는 이것들의 묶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패키지 안에는 함수, 여러 개의 함수들이 존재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 패키지 안에는 항상 그런 건 아니겠지만 예, 기본적인 예제 데이터가 있습니다. 예제 데이터가 있고, 그 다음에 도움말이 있습니다. 이 도움말은 이 함수 또는 이 데이터가 어떤 건지 설명해주는 도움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제 코드가 있는데 이 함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데이터를 왜 주냐면 이 함수를 한번 써보라고 주는 거고요. 이 도움말은 누구에 대한 도움말이냐면 함수에 대한 도움말이고요. 예제는 누구에 대한 예제냐면 이 함수에 대한 예제입니다. 그래서 이 패키지가 가장 중요한 건 함수가 되겠고, 이 여러 개의 함수들의 묶음이 곧 패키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을 잘하는 거는 함수를 많이 아는 게 R을 잘하는 거가 되겠고요. 함수를 많이 한다는 건 결과적으로 패키지를 많이 안다는 거가 이 R 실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잠시 후에 이제 R 패키지가 몇 개가 있는지 보여드리는데 그 모든 패키지는 알 수 없고요. 해당 도메인에서 많이 쓰시는 부분들을 열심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좀 작게 볼게요. 네. 예, 그래서 이 패키지에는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R 재단이라고 했는데 이 R 재단에서 9개의 패키지를 만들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설치할 때, R을 설치할 때 기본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항상 메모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물론 R을 설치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요 패키지, 약 9개의 패키지가 있고 그 패키지들의 함수, 그래서 함수에 문제가 있었다면 그 문제를 찾아내서 수정하는 작업이 이루어지고요. 예, 그 다음에 어떤 그 함수에서 했던 기능들의 예를 들면 속도가 느린다던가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면 이제 그런 것들을 개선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없었던 기능들을 추가해주는 함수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R 버전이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 R이 3.6.3이었는데 이 부분이 4.0.0으로 바뀌는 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버전이 된다는 건 모든 패키지가 아니라 이 9개 정도의 패키지에 있는 함수의 기능이 뭔가 전에보다는 좋아졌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R 재단에서는 이 9개의 패키지를 관리하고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현재 오늘 날짜가 2020년 5월 25일이 되겠습니다. 월요일이 되겠고요. 이 날짜에 현재 제공되고 있는 개인들이 만든 패키지의 개수는 15,680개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개인이 만듭니다.
개인이 만들어서 이 R 재단에다가 심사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 심사가 통과가 된 것이 지금 현재 15,680개고요. 그럼 이 R 재단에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합격 통과된 것들은 약 140개 정도 나라인가요? 이건 제가 카운트 해봐야겠는데요. 140개? 이 정도 안 될 것 같은데. 현재 한 140개 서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 그럼 그 서버에다가 요 15,680개의 패키지 부분을 이렇게 배포, 릴리즈 해주는 거죠. 그런 기능을 담당하고요. 이 패키지는 철저하게 개인이 관리합니다. 개인이 관리하기 때문에 이 패키지가 업데이트가 되고 안 되고는 이 R 재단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 개인이 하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패키지 이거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패키지는 옛날에 만들어진 거는 32비트 컴퓨터에서만 돌아가게 돼 있고요. 어떤 건 64비트, 어떤 건 뭐 대부분은 32비트, 64비트에서 돌아가는 거죠. 그렇지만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쓰시는 어떤 패키지가 32비트에 들어가는 옛날에 만들어진 거라면 그 R 버전도 32비트가 있고요. 64비트 이렇게 되는 게 있습니다. 그 부분도 선택하시고 경우에 따라 버전도 낮춰야 되거나 때로는 높여야 되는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나온 김에 하나 더 설명을 드린다면 여기에 있는 거는 R 재단에서 하기 때문에 이 패키지 이름은 다르지만 이 함수 안에서 이 함수 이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름이 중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그 이름들을 관리하는 반면에 여기는 개인이 만들기 때문에 예를 들어 A라는 패키지, B라는 패키지 없습니다. 실제는 없는데 이제 예를 들면 한다면 이건 개인이 만들기 때문에 이 개인이 이 안에다가 함수 이름을 지을 때 A1 함수, B2라는 함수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여기는 B1 함수, B2 함수 이렇게 가질 수 있어요. 왜? 개인이 만들었고 이 개인이 이 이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이런 것까지는 심사할 때 뭐 큰 중요한 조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 두 개의 패키지를 다 써야 될 때가 생겨요. 다. 그럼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 그냥 만약에 B2라는 이렇게 함수 이름만 쓴다고 한다면 이건 위험합니다. 그래서 A라는 패키지의 B2 함수인지 B 패키지의 B2 함수인지 모르죠. 그래서 좋은 방법은 이 패키지 이름을 명확하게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패키지 이름 콜론 B2 이런 식으로 쓰던가 또는 B 패키지에 있는 B2 함수를 쓰겠다라는 이런 표현을 쓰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여기 기본적으로 깔리는 9개의 패키지는 굳이 저 패키지 이름은 굳이 쓸 필요는 없고, 왜 그러냐면 이 함수의 중복이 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9개의 패키지를 제공해주는 패키지가 아니라면 새롭게 추가한 패키지는 저한테 배우시는 분은 꼭 이렇게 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하십시오. 콜론 2개. 그래서 이 콜론 2개가 의미하는 거는 A 패키지에 있는 A 패키지가 제공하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훌륭한 분이나 이런 분들이 쓰신 책이나 또는 그 인터넷 블로그나 예제를 보면 이 패키지 이름을 생략하고 이렇게 함수 이름만 쓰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 저는 그런 습관보다는 꼭 새로 설치된 패키지 이름 콜론 2개, 그 다음에 거기서 제공해준 함수 이름 이런 형태로 쓰시는 게 저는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엑셀을 읽어오는데 제공해주는 패키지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있겠죠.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것 중에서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게 바로 readxl입니다. 요 제일 끝에 있는 이건 소문자 L인데, 요 L, L, L이죠. 소문자 L인데 이거를 잘못해서 숫자 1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강의할 때 분명히 말씀을 드린데도 불구하고 앞에 있는 아마도 열심히 이제 쫓아오기 바빠서 그럴 것 같아요. 소리가 잘 안 들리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소문자 L인데 이걸 일자로 넣어서 에러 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read xl의 줄임말이고요. 그 다음에 xlsx라는 패키지도 있습니다. 이 패키지는 읽어오기, 그 다음에 쓰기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open xlsx도 마찬가지로 읽어오는 것과 쓰기 이 부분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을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 패키지에서 제공해주는 어떤 함수가 있냐면 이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readxl 패키지에 뭐가 있냐면 read underbar excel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path라는 argument와 sheet라는 argument, col underbar names라는 argument, 그 다음에 range 이 네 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path라는 거는 이 엑셀 파일이 있는 디렉토리 슬래시 엑셀 파일의 이름, 그 다음에 확장자. 이 확장자는 XLS 또는 요 지금처럼 XLSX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고요. 시트에 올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트 이름 정확하게 안다면 이 큰 따옴표 안에다가 해당된 시트 이름 정확하게 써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트의 위치를 안다고 한다면 첫 번째 시트면 여기다 1, 두 번째 시트면 2 이렇게 숫자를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col underbar names가 의미하는 거는 첫 행, 엑셀 첫 행에 변수명이 있으면 그 변수명을 R에서 쓸까요? true. 쓰지 않으면 false가 되고요. 그 다음에 range 같은 경우는 시트에 특정한 셀 범위만 가지고 싶을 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큰 따옴표 A2 콜론 뭐 E6 해주면 물론 이거 공백 없는 겁니다. 요 사이에 있는 것만 가져오는 겁니다. 네, 이런 경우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런 일반적인 설명이 되겠고요. 이 부분을 이제 R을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실습할 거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공공 데이터 부분에 가서 데이터 찾기 이렇게 해서 왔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공해 주는데 저는 여기 광주 광역시 도시철도공사 2020년 역 1 시간대별 승하 차량 이 부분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CSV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를 제가 편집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보면 일자가 있고요. 역번호, 역명, 구분, 승하차, 그 다음에 이게 시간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 개인적으로 느껴질 때는 이렇게 네이밍을 해주는 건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잘했다는 건 아닌데 가급적이면 분석에서는 이거를 영어로 바꾸는 게 좋겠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이름 자체가 물결, 뭐 숫자 이렇게 물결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클래스, 네, 클래스, 클래스, 이태원 클라쓰, 뭐 강남 스타일, 뭐 약간 웃긴지 모르겠지만 네, 그런 클래스를 본다면 예, 클래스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데이터도 이제 이런 식으로 줬는데 이런 거보다는 물론 이제 분석의 관점에서 좀 다를 수 있지만 여기 이제 밑으로 오는 거, 그 시간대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시간을 주고 여기다가 수송량, 네, 하차한 인원이나 네, 승차한 인원을 이렇게 넣어주는 게 분석의 목적에 더 맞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해주면 좋은 점은 뭐냐면 이 시간대하고 이 시간대 간의 어떤 관계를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 시간과 시간 간의 차이는 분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다른 패키지를 이용한다 한다면 뭐 tidyr이라는 패키지가 있는데 이 패키지를 통해서 이 부분이 하나의 열에 H1, H2로 되고 그 옆에 value로 숫자 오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gather나 지금 이렇게 된 건 뭐 spread 형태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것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첫 번째보다는 요 두 번째 형태로 해서 읽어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다 보면요. 예, 저희는 이제 세 번째라고 해서 외부 데이터 세 번째라고 해서 엑셀이라고 하겠습니다. 엑셀이고요. 예, 여기는 기본적으로 확장자 XLS 또는 XLSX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R의 기본 기능에서 못 읽어옵니다. R의 기본 기능이라는 거는 그 R만 설치했을 때죠. R만 딱 설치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RStudio 설치했는데 이것만 딱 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9개의 기본 패키지가 있는데 그 패키지에서는 엑셀과 관련된 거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면 R의 새로운 기능. 그래서 저 R의 새로운 기능을 뭐라고 하냐면 뭐 새로운 기능도 그렇고요. 네, 기본 기능도 그렇고 이걸 뭐라고 하냐면 패키지라고 합니다. 패키지. 네, 그래서 이 패키지. 그래서 뭐냐면 이 패키지 설치하기가 있어요. 예, 번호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패키지 설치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까 복습입니다. 복습. 왜 했던 거 또 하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복습. 네, 그래서 뭐냐면 얘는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하고요. 그 다음에 동일한 컴퓨터에서는 한 번만 설치하면 돼요. 그리고 얘는 하드에 설치가 됩니다. 하드. 네, 그렇기 때문에 하드에 있는 건 없어지지 않습니다. 컴퓨터를 포맷하지 않는 이상 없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R의 명령어에서는 이게 뭐냐면 install not packages라는 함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이 package name을 큰 따옴표 형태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는 뭐냐면 read excel이기 때문에 inst 여기까지 해주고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나오죠. 탭키 누르시고요. 큰 따옴표 R E A D X 이거 L입니다. 소문자 L. 숫자 1이 절대 아니에요. 알았죠? 컨트롤 엔터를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저는 설치가 됐기 때문에 이런데 뭐 다시 그냥 설치하겠습니다. 그래서 하고요. 그 다음에 RStudio를 쓰시면 서버는, 외부 서버는 뭐냐면 이 RStudio 회사의 서버로 자동으로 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바꾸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가 repath라고 해서요. 여기다가 또 다른 주소를 이 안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기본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메시지가 뜨셔야 돼요. 그래서 read excel successfully라는 이 메시지가 떠야 되고요. 이런 위치에 하드에 설치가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할 일은 패키지 로딩하기입니다. 그래서 패키지 로딩하기. 그래서 이 패키지 로딩하기라는 거는 뭐냐면 패키지를 메모리 램에 올리는 기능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의 명령어는 library입니다. Library. 제가 처음 배울 때는 require라고 했는데 요즘은 require 안 쓰고 library 씁니다. 그래서 library에다 이번엔 큰 따옴표 해도 되는데 보통은 큰 따옴표 하지 않고 그냥 패키지 이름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메모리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lib r까지만 해주면 이 라이브러리 뜨고요. tab read 이렇게 해주시면 이 패키지가 잘 설치가 됐으면 밑에 뜹니다. 그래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ontrol enter. 그래서 이런 메모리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이제 엑셀 데이터를 읽어오는 함수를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여기다가 data name을 줬고요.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alt data 그다음에 read xl에서 패키지 제공해주는 콜론 두 개죠. 그다음에 read underbar xl이라는 함수가 있고요. 여기에 네 개 argument 알려줬죠. 그래서 directory slash file name.xlsx라고 저는 놓고요. 네, 그 다음에 카마 하시고요. 네, enter control shift C 네, 주석 처리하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네, 시트죠. 그래서 시트 두 가지라겠죠. 하나는 네, 시트의 이름을 정확하게 아는 경우 또는 시트의 위치를 네, 또 정확하게 아는 경우 이 둘 중에 하나를 넣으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첫 행에 변수명 있으면 그대로 쓸 거냐. 그래서 특별하지 않으면 첫 행에 변수명 두시고요. 그 변수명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true 또는 false를 가는데 저는 보통 true 놓고요. 이제 저희는 써보지는 않을 거지만 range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뭐 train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train alt 하고요. readxl 콜론 두 개, 그 다음에 r자만 해주면 read underbar excel 뜨고요. pat 해주면 path equal이 뜹니다. 탭 큰 따옴표 저는 f 드라이브에 있어요. 그래서 f 콜론 슬래시 그 다음에 저는 lecture라는 거에 있어요. 네, 그 다음에 탭키 눌러보면 네, 이 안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저는 유튜버에 있습니다. 유튜버. 그 다음에 R 해주면 네, 되고요. 또 탭 해주면 이 안에 있습니다. 이 안에. 광주 이렇게. 아이고, 잠시만요. 이렇게 위치가 좀 명확하지 않은가요? 있는데, 자, 그러면 엑셀 이름을 제가 네, 광주 맞습니다. 광주 맞는데 왜 안 떴을까요? 광주 한번 쳐볼게요. 탭. 네, 뜨네요. 그래서 이 폴더 안에는 이 엑셀 파일밖에 없어서 여러분들도 다운로드해서 네, 한번 실습해 보시면 됩니다. 꼭 이걸 필요는 없죠. 네, 다른 거 하셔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카마 하고요. <clears throat> 시트 sh 네, t equal이고요. 큰 따옴표 하시고요. 저는 두 가지 보여드릴 건데, 네, 보세요. 저는 여기 있는 겁니다. 여기 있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이 시트 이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광주 광역시 도시철도공사 2라고 되어 있어요. 숫자 2. 그러면 제가 이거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컨트롤 C에서 복사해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놓으셔야겠죠. 요게 정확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랑 다른 써 있으니까 꼭 보시고 자기 맞게 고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카마 첫 행에 변수명이 있으니까 cal underbar names equal true입니다. underbar라는 거 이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컨트롤 엔터를 하고요. 이거 이제 에러 안 떠야겠죠. 에러 뜨신 분은 뭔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view, V가 대문자, EW 소문자에서 train 이렇게 해보면 아까 엑셀에 있던 데이터가 이제 R로 잘 왔죠. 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요 네 줄을 블럭 잡고 Alt Shift 방향키 아래, Alt 방향키 아래. 그래서 이번엔 train 2라고 놓고요. 그리고 train 2라고 놓겠습니다. 이번에는 아까는 시트 이름 정확하게 알았잖아요. 이번엔 시트 위치가 알죠. 두 번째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시트 1, 여기가 두 번째 시트 2. 그러니까 위치가 알죠. 그래서 위치를 알면 숫자 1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컨트롤 엔터하고 에러 안 나고요. train 2 해주시면 아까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트 이름을 정확하게 알면 이렇게 큰 따옴표 안에 넣어주시고요. 시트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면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더 편하겠죠. 위치만 정확하다면.
되셨나요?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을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뭐 다 아시지만. 네. 그래서 저희는 엑셀을 불러오는 걸 해봤어요. 해봤어요. 그래서 엑셀에는 기본 기능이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엑셀을 제공해주는 읽어오는 걸 제공해주는 패키지 설치하고 로딩하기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패키지의 개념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함수다. 그래서 여러 개의 함수가 묶어진 게 곧 패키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R 재단에서는 9개의 패키지만 관리하고 한다. 그리고 이 9개의 패키지에서는 똑같은 함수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관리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패키지 성능이 좋아지는 게 최종적인 R 버전이 증가되는 거고요. 이 15,600개의 패키지가 있는데 이런 패키지는 개인이 만들고 이 개인들이 심사를 거쳐서 통과가 되면 이게 전 세계 서버에 배포가 되는 겁니다. 참 감사한 분들이 많습니다. 자기 돈도 안 받아요. 이거 돈도 안 받고 이 자기의 지식을 이렇게 만들어서 또 심사하는데 까다롭고요. 특히 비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은 영어로 이런 매뉴얼들을 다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문제가 생기면 또 reject 당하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모든 어려운 절차를 거쳐서 이런 것들 제공해줘서 저희가 쓰고, 그 다음에 다양한 분야의 전공을 가진 사람들이 각자의 전공 도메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런 패키지, 좋은 패키지를 만들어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런 속도감, 네, 그 다음에 범위의 확장성, 이런 거 부분 때문에 여전히 이 R은 각광받고 있고, 저는 앞으로도 상당히 오랫동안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패키지 쓰실 때 요 15,680개 중에 하나를 쓸 때는 항상 이 패키지 이름 콜론 2개 함수 이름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엑셀을 읽을 때 여러 패키지가 있는데 read excel 패키지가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읽어올 때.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read excel 안에 read underbar excel 있고 path sheet col underbar names range라는 요 한 네 가지 argument가 가장 중요한 argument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뭐 제가 늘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복습을 계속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지 마시고요. 항상 손으로 해서 이 손가락이 마치 손가락 안에 눈이 달린 것처럼 손가락이 움직여서 뭔가 아웃풋이 나오도록 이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도 이부일 R릴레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는 이 R에 있는 거를 이제 하드에 저장시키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xt로 저장하는 거, 그 다음에 csv로 저장하는 거, 그 다음에 엑셀로 저장하는 거, 이런 거 나가고요. 네, 그 다음에 하나하나씩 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